이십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번 문제 상당히 좀 난이도가 높았으리라 여겨집니다. 경우의 수 문제인데 좀 계산이 조금 많이 어렵다라고 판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뭐 내용을 보시면 어, 식품회사에서 새 제품 식품 에이비씨가 있는데 스물여섯 명이 기호에 따라 자기 두 개를 갖다가 마음에 드는 녀석을 이제 두 개를 골라서 거기다가 스티커를 갖다 붙이는 그런 문제죠. 그래서 스물여섯 명이 서로 다른 두 제품을 선택해서 스티커를 붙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열아홉 명까지는 선택이 끝난 상태에서 남은 일곱 명이 모두 선택을 했을 때 지금 에이비씨에 붙은 스티커의 개수를 A, small a, b, small b, small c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자, 그때 여기 지금 A가 B보다 크다라는 이렇게 조건이 붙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순서상 A, B, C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A, B, C에는 이미 열여덟 개와 열네 개와 열여섯 개가 이미 붙여져 있어요. 그러므로 이 일곱 명이 붙인 녀석의 스티커 개수를 갖다가 우리가 구분을 져줘야 되겠죠. 그래서 A 다시 여기다 붙인 녀석이 A 다시 여기 B 다시 여기 C 다시 이런 식으로 조건을 붙을게요. 그러면 총 개수 A에 붙은 스티커 개수 A라는 녀석은 A 다시 뭐라고 쓸 수 있죠? 십팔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B라는 녀석의 개수는 분명히 B 다시 플러스 십사라고 쓸 수 있을 거고, C라는 녀석은 분명히 C 다시 플러스 육이라는 녀석의 조건이 붙을 수 있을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면서 남은 일곱 명의 스티커 개수는 분명히 열네 개가 될 겁니다. 열네 개. 그러므로 A 다시 플러스 B 다시 플러스 C 다시는 일단은 십사라는 녀석을 만족하고 있어요. 그럼 이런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분명히 얘는 어 이거 중복조합 문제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판단이 드셔야 됩니다. 그쵸? 이런 방정식 형태 나오면 우리 중복조합이 계통의 문제일 거다라고 판단을 하셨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 A 다시 B 다시 C 다시에 지금 조건이 붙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분명히 일곱 명이니까 얘가 일곱 개, 일곱 명이 선택할 수 있는 영부터 어디까지? 하나도 선택받지 않는 경우나 일곱 명이 모두 선택하는 경우. 얘도 마찬가지로 영부터 어디까지? 칠까지. 얘도 어디부터? 영부터 어디까지? 칠까지의 범위를 가진다는 얘기야. 이런 칠까지의 범위가 없었으면은 그냥 이 조건에 따라서 그냥 얘를 갖다 <clears throat> 중복조합으로 구하시면 되는 문제였죠. 근데 지금 이런 조건도 발생이 됐고 이런 조건도 발생이 됐으니까 얘는 중복조합으로만 문제를 풀기에는 좀 까다롭더라라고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갖다가 경우의 수 문제로 풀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든 거야. 이런 조건들이 많이 첨가가 되면. 그쵸? 그래서 우리는 조건에 따라서 분류를 할 건데 결국 이 조건이 가장 큰 핵심이니까 저 녀석의 모양을 일단 써놓으면 A라는 녀석이 분명히 A 플러스 십팔이라 했죠. 우리는 지금 A B C 다시라는 식이 주어진 거야.
그러니까 조건들을 다 A B 로 바꿔줘야 되겠죠. 지금 이 녀석이 B 플러스 십사보다는 클 거고 넘겨주시면 A 플러스 사라는 녀석이 B보다는 커야 되겠다. 이런 조건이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난 누구를 기준으로 분명히 합사건으로 분류하는 게 좋냐면 바로 이 B라는 녀석을 분명히 기준으로 합사건으로 분류를 하겠다고요. 뭐 A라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B도 분명히 영부터 칠까지의 값을 가질 수 있으니까 B를 기준으로 합사건으로 분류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B가 영인 경우, B가 일인 경우, 그 다음에 이인 경우, 삼인 경우, 사인 경우, 오인 경우, 육인 경우, 칠인 경우까지 일단은 분류를 하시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럼 B가 만약에 영이라고 생각하면 A 플러스 C는 얼마 되더라? 십사가 될 거고 얘 최대값들은 칠까지밖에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 다음 순서대로는 A를 기준으로 나누시면 되죠. 그래서 그냥 얘를 순서상 그냥 개수를 여기서 바로 구할게요. 그럼 A가 칠이 나올 수 있을 거야. 그렇죠? 그럼 칠, 칠 가능하겠죠. 칠, 칠 가능하겠죠. 왜냐면 칠을 집어넣어도 분명히 이 영보다는 무조건 클 거니까. 그러니까 영이고 일이고 이고 삼일 때까지는 A가 뭐가, 뭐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럼 칠, 칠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칠, 아, 육, 얼마? 팔. 안 되겠네요. 그러므로 얘는 칠, 칠 하나밖에 없을 거라는 얘기야. 이 조건들을 모두 만족시켜야 돼. 그러니까 상황들을 잘 판단하시고 그냥 하나하나씩 써는 게 훨씬 더 얘는 생각하기가 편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엔 B가 일일 때요. 그럼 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G는 얼마, C는 얼마 되더라? 십삼이 될 거고, 얘는 칠, 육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육, 칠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가 집어넣으면 얘가 오를 집어넣으면 팔이 되니까 얘도 안 되죠. 그래서 얘는 두 가지가 되겠더라. 얘는 몇 가지? 한 가지가 되겠더라. 이렇게 하나씩 다 세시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잖아요. 조건들이 너무 많은데. 그럼 B가 이번에 이일 때는 집어넣으시면 A 플러스 C가 얼마 되고? 십이가 될 거고, 여전히 이보다는 A가 영부터 출발해도 무조건 상관이 없다는 얘기야. 그럼 얘는 칠부터 큰 수부터 하시는 게 좋겠죠. 칠, 오가 된다는 얘기는 오, 칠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육, 육까지 될 수 있으니까 얘는 세 가지가 되겠네요. 그럼 이제 삼일 때는요. 삼일 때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얼마? C는 얼마? 십일이 될 거고, 마찬가지로 칠, 사, 그 다음에 사, 칠 되겠죠. 그 다음에 육, 오 되겠죠. 오, 육 되니까 얘는 몇 가지? 네 가지가 되겠다. 이렇게 풀 수 있을 거고. 자, 이번엔 사일 때입니다. 그럼 A 플러스 C는 얼마가 될 거고? 십이 될 거고요. 얘도 마찬가지 칠부터 출발하면 칠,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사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얘는 분명히 A는 영은 안 되는 거야. 그쵸? 영은 안 되죠.
그럼 얘는 분명히 영 이상인 일부터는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삼 콤마 칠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육 집어넣으시면 육 콤마 사 가능할 거고, 사 콤마 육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 오 콤마 오 가능하겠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고. 자, 이번엔 오일 때입니다. 오일 때 집어넣으시면 얘는 분명히 얼마 되는 거야? 구가 되겠죠? 얘 칠 콤마 이 가능할 거고. 자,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오인 경우니까 A 는 이부터 출발을 가능하니까 이 콤마 칠도 가능하겠네요. 그 다음에 육 콤마 얼마? 삼도 가능할 거고 삼 콤마 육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사 콤마 오 됐을 때, 자, 오 콤마 사죠. 그러면 사 콤마 오도 가능하더라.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가 되겠네요. 자, 이번엔 육일 때입니다. 그럼 육이면 팔이 될 거고, <clears throat> 여기다 육을 집어넣었으니까 A 는 삼부터 가능하겠네요. 삼부터. 그럼 칠 콤마 일은 가능하지만 일 콤마 칠은 안 되죠. A 가 삼이 돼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육 콤마 이는 가능하지만 이 콤마 육은 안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오 콤마 삼 가능하지만 삼 집어넣었을 때, 삼 집어넣었을 때 삼 콤마 오는 가능하겠네요. 그쵸? 얘가 육이니까 육 집어넣어서 얘가 A 삼부터 출발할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사 콤마 사도 가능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되겠더라는 거. 마지막으로 이번엔 칠일 때입니다. 어, 칠 집어넣으시면 A 다시 얘 칠이 되겠죠. 자, 여기가 칠이 들어왔으면 얘는 사부터 가능한 거야. 사부터. A 는 사부터 가능한 거야. 마찬가지로 칠 콤마 삼은 되지만 삼 콤마 칠은 안 되죠. 그 다음에 육 콤마 사는 가능하지만 사 콤마 육은 안 돼, 안 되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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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콤마 삼. 야, 이거 뭐, 이거 뭐냐? 이거 칠 콤마 영이죠. 칠 콤마 영입니다. 어, 정신 차리세요, 성건아. 자, 칠 콤마 영이죠. 그럼 영 콤마 칠 안 됩니다. 육 콤마 일 가능, 일 콤마 육 안 돼요. 그 다음에 오 콤마 이는 가능하지만 이 콤마 오 안 됩니다. 사 콤마 삼까지 가능하겠네요. 삼부터는 안 되니까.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에서 네 개가 되겠다. 그래서 이거 다 더하시는 겁니다. 그럼 다 더하시면 여기까지 더해주시면 여기까지 더하면 십오고 여기다 육 더하면 이십일, 이십육. 그래서 총 우리는 삼십까지가 되겠더라. 이렇게 정답을 써 내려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십 번은 선지의 답에서 삼 번이 답이 되겠더라. 이렇게 푸는 겁니다. 아, 너무 무식한 방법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분명히 다른 방법으로 문제를 푸는 것도 있을 건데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실전적인 방법이라 생각이 여겨져요. 아니, 가가지고 이걸 갖다 내가 중복조합으로 어떻게 문제를 막 풀 것인가 생각하는 그 시간에 그냥 어차피 이런 조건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나는 얘를 경우의 수로 풀겠다. 그리고 누구를 기준으로 내가 이거를 분류를 할 건지만 명확하게 정의한 다음에 쭉 써내려 가시면 그게 훨씬 더 확실할 거고 틀릴 위험도 없을 거라 여겨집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식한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확실하게 내가 실전에 가서 문제를 풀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시면서 이런 조건들에 맞춰서 그냥 세는 겁니다. 경우의 수는 그냥 세는 거예요. 근데 그 분류를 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 더 공식을 쓰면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뭐야 셈을 할 때 있어서 조금 더 쉽게 계산을 할 수 있는 방법인 겁니다. 근데 그런 게 안 떠올라요. 무식하게 세야죠. 이렇게 해도 시간 그렇게 많이 안 걸립니다. 저는 설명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거지 기껏 해봐 이거 오 분도 투자가 안 돼요. 한 사 분이면 합니다. 그러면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한 문제를 삼 분 삼십삼 초 이내에 문제를 풀기로 했으면 조금 난이도가 있는 문제예요, 이 문제. 그럼 난이도가 있는 문제는 오 분 안에 문제를 풀었으면 빨리 푼 겁니다. 그쵸? 이해하셨나요? 그만큼 다른 것들은 더 쉽게 문제를 풀 수가 있을 거니까요. 자, 이십 번 문제 풀이 여기까지였습니다.